어, hi. 오늘은 짜장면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일단 비닐을 까줍니다. 짜파게티를 뜯어요. 자, 그리고 물 투하. 너무 오래 걸리, 너무 오래 걸리니까 편집! 자, 다 했다면 물을 끄시고 가져가면 됩니다. 가져가기 귀찮으니까 하나, 둘, 셋, 얍! 와우! 라면이 순간이동했다. <laughs> 자, 다시 하고 삼 분을 기다려주시면 됩니다. 하지만 기다리기 귀찮죠? 자, 편집! 호이자! 자, 삼 분이 거의 다 돼버렸고요. 자, 이제 스프 투하겠습니다. 한 손으로 해야 돼서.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. 주님의 사랑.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, 어, 잠깐만, 어, 편집, 편집, 편집! 자, 이렇게 저렇게 뭐 잘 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김을 까줍니다. 한 손으로 하기 귀찮은데. 하나, 둘, 셋, 얍. 야, 이렇게 김을 꺼내줬다면 부셔요. 한 손으로 부시기 좀 그러니까. 이야. 자, 비주얼. 그냥 넣겠습니다. 아, 이거 비비고 넣어야지. 자, 비빕니다. 오, 잠깐만. 와우. 어, 개딱딱해. 아, 잠시만요. 좋았어. 어? 잠깐만, 망했는데? 이렇게 꾸덕하면 안 되지 않나? 아, 잠시만요. 이야. 잘 보이세요? 잘 보이나? 오케이. 자, 비비겠습니다. 짜장노래 짬뽕들 서비스 만두 대짜 같은 양파필. 가사 기억 안 나고요. 아, 근데 일단 위쪽으로 좀 보여드려야겠다. 아, 어때요? 아, 잘 익힌 것 같으니 이걸 떼겠습니다. 아, 손에 묻었어. 어. 와우, 쩔죠? 와, 쩐다. 와, 냄새부터 장난 아니다. 이야, 쩐다, 쩐다, 쩐다.
자, 어때요? 음, 맛있게 불었잖아. 음, 뭔 말이야? 김을 투하. 아, 맛있나? 아, 잠깐만. 김 너무 많은데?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자, 어때요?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쇼이야. 음, 음.